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스모스 아톰코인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비용 없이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코드를 보내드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함께 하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입장하셔서 얼마나 많은 수익을 챙겨가시고 계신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정보방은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저에게 힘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interchain 기술을 가지고 허브 역할도 해주는 코인이죠. 쉽게 말해서 코인과 코인을 서로 연결해주는 기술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큰 코스모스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더리움 기반의 생태계보다 훨씬 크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에프티엑스 사태로 이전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현재 조금씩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일 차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었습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이미 골든 크로스 하면서 올라타 주었고요. 현재 캔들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해주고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육십일선까지 추가 상승 또한 노려볼 수 있는 위치이며 과거 차트를 보더라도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최저점 부근입니다. 코스모스 코인 정보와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단기 하락 구간 장대 음봉을 장대 양봉으로 시원하게 갭을 채워주었기 때문에 추세 전환 의지가 강하다는 게 보여지고 이전 하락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또 한 번의 하락 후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를 살리고 있기 때문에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네 시간 봉을 보더라도 상방 후에 이전 상승분의 절반을 지켜주고 있으면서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돌파한다면 새로운 상승 파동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일 차 진입, 이 차 진입, 분할 진입하시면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정보방에서 매수에서 매도까지 전부 케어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제일 어려워하시는 리스크 대응 방법과 코인에 관련된 실시간 정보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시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